네, 내일모레 사십 제입니다. 술 끊는 방법에는 사실 되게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겁니다. 저는 이 년 전에 술을 끊을 때 좀 동기부여를 얻고자 책을 몇 권 읽었었거든요. 물론 내가 이제 마음을 먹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겠지만 그거에 더해서 뭔가 책을 읽음으로써 아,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고민을 하고 있구나, 내가 고민을 하고 있는 이런 부분에 전문적인 정보가 있는 책들이 있구나 하면서 좀 동기부여를 많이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총 세 권의 책을 소개를 시켜 드릴 거고요. 이 책 세 권 모두 제가 이백 퍼센트 다 읽은 책들이니까 믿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총 세 권의 책이고요. 첫 번째 책부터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책은 금주 다이어리라는 책입니다. 클레어풀리라는 여자분이 어, 쓰신 책이고요. 어, 이 클레어풀리라는 분도 진짜 지극히 뭐 저희와 같은 일반인이었습니다. 심지어 이 책을 쓸 당시에는 애 셋을 어, 키우고 있는 사십 대 어머니였다고 하고요. 본인이 술로 인해서 너무 큰 문제, 후회 이런 것들이 많이 들다 보니까 어떤 결심을 바탕으로 술을 끊게 됩니다. 술을 끊고 나서의 일 년 동안의 그 여정이라면 여정, 그런 스토리를 진짜 다이어리 형식으로 이렇게 적은 책이고요. 그래서 여기 책에 보시면 왼쪽 상단에 구십구 일째, 백오십이 일째, 백칠십사 일째 이러면서 매일매일마다 하루씩 이렇게 며칠째에 내 생각, 내 감정, 내 상태 이런 부분들을 되게 자세하게 좀 기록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일 년 동안 내가 금주를 해본다라고 했을 때 그 감정의 변화, 상태의 변화를 되게 좀 간접적으로나마 이 일반인의 시선에서 좀 느껴볼 수 있는 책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용이 막 어렵다거나 막 전문적이라거나 뭐 이러기보다는 오히려 좀 생활 속에서 익숙하고 친근한 그런 상황, 그리고 생각, 감정들을 쉽게 잘 이렇게 풀어 쓴 책이라서 공감도 하고 이입도 하고 그런 부분에서도 아주 좀 재밌게 읽었던 책입니다. 인상 깊었던 페이지가 몇 개가 있었는데 먼저 완전 초반에 십삼 페이지의 시작 파트에 보면은 그런 내용이 나와요. 보통 평일이면은 나는 아이들의 숙제를 봐주면서 와인을 큰 잔으로 한 잔을 간단하게 마시고, 그리고 저녁 식사를 준비하면서 한 잔 더, 그리고 남편이 오기 전에 내가 기존에 마시던 술병을 숨기고, 그리고 남편이 오면은 그냥 새롭게 술을 마시게 된 것처럼 하면서 또 와인을 한 병을 따는데, 내가 이제 또 기를 쓰고 남편보다 더 많이 마시고자 하는 그런 자신을 뭔가 발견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주말에는 주말 만세라고 하면서 점심 식사를 하면서 술을 마시는 것이 완벽하게 용인되지 않냐, 심지어는 의무라고도 할 수 있다, 무조건 점심때 주말에는 술을 곁들이는 게 당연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술을 끊기 전에 본인의 그런 생활 패턴을 담았던 그런 얘기인데 이걸 읽으면서 공감을 하는 포인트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리고 쭉 보시다가 사백오십이 쪽에 보면은 알코올 중독을 부끄럽게 여기는 것은 다른 중독은 약물 그 자체에 잘못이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알코올 중독은 사용자, 알코올 중독자 그 사람에게 잘못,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알코올 중독을 사람들이 되게 부끄럽게 여기고 말하기 되게 약간 주저한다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 사회에 이렇게 퍼져 있는 인식을 한국뿐만 아니라 뭐 미국이든 어디든 모두가 대부분 술에 대해서, 알코올 중독에 대해서는 또 이렇게 생각하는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또 생각이 들었던 파트입니다. 네, 그래서 요 금주 다이어리 책을 한번 소개를 먼저 시켜드렸고요. 네, 그리고 두 번째 책입니다. 왜 우리는 술에 빠지는 걸까? 라는 책입니다. 하종은 의사 선생님께서 어, 지은 책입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이십니다. 아무래도 또 의사분이다 보니까 되게 전문적인 그런 내용들, 그리고 우리가 그냥 되게 대략적으로만 좀 개괄적으로만 알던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엄청 자세하게 또 전문적으로 정보를 또 풀어주십니다. 그리고 또 스스로 진단을 해볼 수 있는 자가 진단 문항이라든지 내가 지금 심한 상태인지 심하지 않은 상태인지 진단할 수 있는 내용과 항목들도 책 곳곳에 되게 많더라고요. 나의 지금 현 상태를 좀 체크를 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 아주 또 큰 도움이 되는 책이 아닐까 싶습니다. 좀 인상 깊었던 부분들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요. 오십오 페이지 정도에 보면은 이제 그 알코올 중독의 단계를 뭐 일, 이, 삼, 사 단계로 나눈 게 있는데, 그 중에 이제 이 단계, 알코올 중독 초기 단계에 보면 술을 마시지 않는 모임은 재미가 없고 어떤 술을 얼마만큼 즐길 수 있을지에 주로 관심이 간다. 원샷을 하게 되고 필름이 끊기는 일, 어, 블랙아웃 현상도 늘어난다 라는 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뭐 저 역시 이런 경험들이 많죠. 예, 그리고 술을 일단 저녁 자리에 무조건 마셔야 되고 많이 마셔야 되고 취하려고 또 그런 저녁 자리와 술을 먹는 게 있다 보니까 또 막 마시다 보면은 어느새 또 필름이 나가 있고 뭐 이런 경험들을 제가 네, 그리고 이 책에서 가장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파트인데 백삼십이 쪽에 어, 절주보다 단주가 쉽다는 것이 사실입니까? 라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거기서 얘기하는 요는 절주는 아예 불가능하거나 어렵기 때문에 단주가 오히려 쉽고, 그러니까 금주 아예 그냥 안 먹는 게 오히려 쉽고 가능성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가끔씩만 술을 마신다고 할지라도 언젠가 술을 마실 기약이 있다면 그는 여전히 술에 중독된 상태로 남아있는 것이다. 이 부분을 되게 저도 공감을 많이 했습니다. 해외여행 갈 때만 술을 먹는다라고 하면은 해외여행 가는 것만 진짜 마냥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어떻게든 해외여행을 또 한번 가려고 막 궁리를 한다거나 계획을 잡는다거나 주객전도가 돼버리는 상황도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렇게 순간을 가졌을 때 절제력 없이 자제력 없이 술을 엄청 많이 먹는다거나 다시 뭔가 또 원점으로 돌아온다거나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기약을 가지고 있다거나 여지를 남기게 된다면 이게 아 진짜 쉽지 않구나, 아예 그냥 끊어버리는 게 오히려 쉬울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또 생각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책도 뭐 말씀드렸다시피 좀 전문적인 내용들을 되게 또 쉽게 풀어놓은 책이니까 한번 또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 책입니다. 오늘의 세 번째 책이고요. 제목이 술의 배신이라는 책입니다. 이거는 어, 제이슨 베일이라는 해외에 계신 분이 쓰신 책이고 그걸 이제 번역을 해서 작년에 한국에도 나온 책입니다. 이 책을 알게 된 계기는 제가 어쨌든 계속 이렇게 유튜브 채널에 술 관련 내용의 영상들을 많이 올리다 보니까 작년 하반기에 이 출판사, 에디터 출판사라는 곳에서 담당자분이 연락이 왔어요. 이 책이 곧 나올 예정이고 이 책을 한번 보내드릴 테니 그냥 한번 보시라. 그 당시에 바로 책을 읽지 못하다가 연말 정도에 책을 한번 읽게 됐었는데 되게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네이버에도 검색을 해보니까 이 책을 통해서 금주에 도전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고 리뷰도 되게 또 많이 올라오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술 관련, 금주 단주 관련 컨텐츠를 계속 만드는 사람의 입장에서 이 책을 포함해서 제가 술을 끊을 때 읽었던 요 두 가지 책들 같이 포함을 해가지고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거기에 뭔가 좀 책 증정 이벤트가 더해지면 좋을 것 같아서 여기 출판사에 되게 오랜만에 연락을 제가 드렸습니다. 잘 읽었고 제가 이런 이런 영상을 만들려고 하는데 혹시 한 다섯 권 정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나눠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 지원을 좀 해주실 수 있느냐라고 여쭤봤었는데 또 담당자분께서 흔쾌히 보내주시겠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이 책 다섯 권을 구독자분들, 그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나눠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책 소개를 하고서 그리고 어떻게 신청을 하시는지 좀 추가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이슨 베일이라는 외국 작가는 저는 사실 이번에 처음 알게 됐는데 외국에서는 이미 되게 유명한 인플루언서이자 뭐 방송인으로 엄청 유명한 분이더라고요. 건강, 식이요법, 다이어트, 술, 중독 이런 여러 가지 아이템들에 대해서 많이 다루시고 책도 몇 권을 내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책들이 이미 베스트셀러가 된 책들도 되게 많은 걸로 알고 있고, 이분도 이 책을 쓰기 전, 이런 활동을 하기 전에는 술을 진짜 진짜 많이 먹었던 알코올홀릭이었다라고 어, 스스로 얘기를 하고요. 제가 인상 깊게 읽었던 부분 중에서는 백십삼 페이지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일단 술을 마시면 선택권, 뭔가 제어력을 술에게 빼앗긴다. 그래서 더 많이 마시게 되고 그에 맞서 음주량을 제한하려면 엄청난 의지력과 자제력을 동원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술을 아예 끊고 나니까 그렇게 의지력과 자제력을 동원해야 될 에너지를 더 쏟지 않아도 되니까 뭐 자유롭고 좋다라는 그런 내용도 나옵니다. 공감을 많이 했었거든요. 네, 그리고 백육십팔 페이지에 술을 먹음으로써 생기게 되는 그런 경제적인 지출에 관한 그런 내용들도 나옵니다. 면세점에서 내가 술을 사면서 와, 대성공이야, 이거를 삼십 파운드에 이 술을 사다니 진짜 많이 절약했어라는 그런 내용이 나오는데, 저도 요새 여행을 가면은 예전에는 항상 면세점에 들러서 유명한 위스키라든지 밖에서는 엄청 비싼 위스키를 좀 그래도 싼 맛에 사는 그 또 재미가 있으니까 항상 사서 가져갔었는데, 지금은 면세점에 가도 그냥 뭐 초콜릿 사고 과자 사고 디저트 사지 술을 살 일이 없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세이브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고, 그리고 또 백구십육 페이지에 맨정신의 기쁨이라는 또 소챕터에서 얘기하는 그런 내용들이 있어요. 이제는 술을 끊었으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더는 내가 전날 밤 어떤 행동, 어떤 말을 했는지 궁금해할 필요가 없다, 뭐 후회를 할 필요가 없다, 이런 내용도 나오고, 술을 마시지 않았으니까 숙취가 있을 리도 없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나는 숙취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었다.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뭐 당연한 소리죠. 술을 안 먹었으니까 기억도 다 나는 거고 숙취도 없는 거고 당연한 건데, 우리가 이제 당연한 걸 알면서도 계속 술을 먹다 보니까 그게 뭔가 계속 반복되는 것 같기는 해요. 어쨌든 저도 지금 술을 끊고 나서 생각이 들었던 거를 책에서 되게 잘 정리를 해줘서 저도 되게 재밌게 읽었었던 그런 부분입니다. 그리고 또 공감을 했던 부분 중에 하나가 이백십 페이지에 술이 긴장을 풀어준다고 느끼는 것은 그런 상황에서 마시기 때문이다. 술이 행복하게 해준다고 느끼는 것은 행복한 상황에서 마시기 때문이다. 중요한 건 언제나 상황이지 술이 아니라는 그런 얘기를 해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사람들과 같이 지금 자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되게 행복하게 느끼고 되게 기쁘게 느낀다라는 그런 얘기거든요. 그리고 후반부에 보다 보면은 그런 내용이 나와요. 내가 이제 금주를 시작을 했을 때 중간중간 아, 술을 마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다라는 점을 여기서 이제 언급을 하거든요. 아, 술 마시고 싶다라고 생각이 드는 게 결코 뭔가 잘못됐다거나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거는 그렇게 생각이 들었을 때 그런 생각을 인정을 하고 적응을 하면서 그냥 넘어가면 된다 얘기를 합니다. 예전 제 영상에서도 뭐 on and off 이런 얘기를 많이 이제 드렸었는데, off를 한다고 해서 또 백 퍼센트 다 off, 나 이제 아예 생각이 안 들어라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도 좀 너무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부분을 저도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책 세 권을 모두 소개를 시켜드렸고, 그러면 마지막에 소개시켜드린 이 책을 다섯 권 증정하는 이벤트에 어떻게 참여를 하면 되시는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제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에 한해서 최대한 이 책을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고요. 술을 마시고 있으시거나 아니면 술을 끊으셨거나 뭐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이 영상을 보신다는 거는 금주 자체에 관심이 있으시니까 보신다는 거일 거고, 여기 영상의 댓글로 내가 어떤 어떤 사연이 있고 어떤 어떤 이유로 인해서 술을 끊었다, 혹은 앞으로 술을 끊고 싶다 라는 그 내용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총 다섯 분을 선정을 해서 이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정 기준은 제가 뭐 주관적으로 어, 보고 진짜 진심이다, 혹은 또 이 책이 진짜 많은 도움이 되고 필요하실 것 같다라고 판단이 되는 총 다섯 분께 책을 제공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책 증정에 대한 신청 기간은 이 영상이 올라가는 이월 십육일부터 이 주 동안 신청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삼월 이일 일요일 자정까지 밤 열두 시까지 이 주 동안 신청을 댓글로 받도록 하고요. 삼월 삼일 월요일에 제 채널 커뮤니티 게시판에 총 다섯 분의 당첨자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책 소개를 세 권을 드려봤고, 제 기준에서는 되게 잘 읽었고 동기부여 측면에서도 되게 도움이 됐던 책들이라서 오늘 영상을 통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다른 좋은 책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또 댓글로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또 좋은 정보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